우리 6절부터 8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6절 말씀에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이런 얘기합니다. 오늘 시편 4편의 주제로 우리가 선택받은 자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는 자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선택한 사람들의 특징과 삶에 대해서 이번 주간 함께 나누었는데, 선택받은 자들 중에서 믿지 않는 자나 또 믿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특별한 선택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선택받은 사람이 좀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너희에게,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좀 없어 보이는 거고, 한편으로는 이해를 못하는 거죠. 왜 그러고 사느냐? 왜 그렇게 되었느냐? 행복할 수 있냐? 기쁠 수 있냐? 뭐 이런 얘기 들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선택받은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고 싶은데 그거는 안 되고요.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시선에, 아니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렇게 새벽에 나가는데, 평일에도 와서 기도하는데 왜 사는 게 그거밖에 안 된다, 이렇게 수군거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흔들리지 말고 오늘 선택받은 사람이 가져야 될 마음가짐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다윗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기뻐해야 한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무슨 말을 듣든 기뻐하며 살아가야 된다. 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기뻐해야 돼요. 기쁨이 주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지요. 근데 성도에게 있어서 기뻐하는 것은 첫째는 무엇보다 견디는 힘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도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은 기뻐하며 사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에서 반복해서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 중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지진이 무서운 게 땅이 갈라지는 게 아니라 흔들어서 무서운 거예요. 흔들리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흔들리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 흔들리면 갈라질 수 있고, 흔들리면 무너지지도 않고 갈라지지도 않은데 늘 위험한 상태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방법, 선택받은 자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딜 수 있는 방법, 기뻐하며 사는 것입니다. 박해가 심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에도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이 기뻐하라. 어떻게 기뻐해라? 항상 기뻐해라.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힘들고 어려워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기뻐할 일이 없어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막 쉬지 않고 막 조증으로 가라는 게 아니라 이유 상관없이 어떤 상황에 놓여도 기뻐해야 한다. 왜 기뻐해야 되느냐? 안 그러면 흔들린다. 아무리 신앙생활 오래 해도 흔들린다. 아무리 성경 말씀 많이 외우고 있어도 흔들린다. 교회 봉사 오래 해도 흔들릴 수 있다. 세상의 어려움은 어떤 누구도 다 흔들 수 있는 어려움으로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도 기뻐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경건한 자를 선택하셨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올 수 있고 힘든 일 가운데 놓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 견뎌야 합니다. 버텨야 합니다. 그 힘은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기뻐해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선택받은 사람은 그런데 기쁨이 달라요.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 큰 기쁨을, 더 다른 기쁨을 내 마음에 채워주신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몇 가지를 정리해 봤어요. 첫째는 뭐냐면 예전에 몰랐던 기쁨이에요.
예전에 몰랐던 기쁨이에요. 혹은 다윗의 입장에서는 잊었던 기쁨이에요. 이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놓였던 그 모습, 그때 누렸던 기쁨을 어느 날 왕이 되어서 나라가 평안하고 풍성하니까 잊어버렸던 기쁨을 다시 환난 가운데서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제가 어제 기독교 방송을 이렇게 보니까 그 성지에 있는 어느 목사님이 그 성지를 이렇게 소개시켜 주시는데 그 아둘람 굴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히 다윗이 도망가가지고 이 광야 아둘람 굴에 살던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잖아요. 근데 정확히는 어딘지 모른대요. 그런데 아마 여기쯤일 것 같다라고 보여주는데 살 곳이 못 돼요. 진짜 굴이에요. 아주 천정도 낮고, 제가 상상하는 아둘람 굴은 되게 막 넓을 줄 알았는데 거기 굴을 보니까 터키에 있는 사람들 사는 굴처럼 아주 작아요. 그곳에 400명이 모여 사니까 참 힘들었겠죠. 그래서 선지자 갓이 와서 아둘람 굴에 있던 이 다윗과 400명의 공동체를 끌고 저기 헤렛수풀 쪽으로 인도해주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둘람 굴에 있을 때 참 그 힘든 일을 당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먹을 것을 구할 때 진설병 얻어 먹잖아요. 그래서 떡 나눠주고 이 골리앗의 칼도 다윗에게 줬던 그 제사장 마을이 있어요. 그걸 에돔 사람 도엑이 그 사울한테 일러 바치고, 사울이 그 마을에 있는 제사장, 가족, 짐승, 어린아이까지 다 죽인 이야기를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듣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 때문에 다 죽은 거예요. 자기 배 한 끼 이 굶주린 거 채워주려고 했다가 선을 베풀다가 다 죽은 이야기를 아둘람 굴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아둘람 굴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은혜 받고 원통한 자, 빚진 자, 억울한 자 돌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기쁨을 하늘로부터 누리며 살아갔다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이 다윗이 그 기쁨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큰 환난을 겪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려움 당했을 때 누릴 수 있는 기쁨은 첫째, 예전에는 몰랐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고, 혹은 누군가는 잊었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선택한 자에게 주시는 두 번째 기쁨은 뭐냐면 나답지 않은 기쁨이에요. 나는 원래 이런 걸로 좋아하지 않는데, 난 이런 걸로 기뻐하지 않는데, 어느 날 환난 가운데 있는데 전혀 나답지 않은, 예전에 내가 기뻐하지 않았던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나의 성정으로는 이런 거 안 기뻐하는데 기뻐하며 살아가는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신 거고, 여러분은 그 힘으로 견뎌갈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승리를 반드시 맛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어떤 기쁨이냐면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한 것보다 더하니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 말은 풍성과는 다른 기쁨이에요. 다시 말해서 작은 것에서 누리는 기쁨이에요. 예전에는 많이 가져야지 기뻤는데 어느 날 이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그냥 작은 것 하나에서도 아, 감사하다, 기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랜 시간 즐겁게 막 놀아야지 기뻤었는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한 시간만 쉬어도, 한 시간만 내게 있어도 참 기쁜 거예요. 예전에 비하면 노는 시간을 비교할 수 없는데, 예전에는 하루 종일 놀아야 기뻤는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10분만 쉬어도, 한 시간만 내게 있어도 너무 기쁜 거예요. 멍청하죠. 사람들이 보기에게 여호와께서 너에게 선을 보일 수 있겠냐? 누가 너에게 선을 보일 수 있냐? 네가 기쁘겠냐? 그렇게 살 수 있겠냐? 그렇게 얘기하지만, 아, 나도 몰랐는데 나답지 않게 어느 날, 예전에는 하루 종일 놀아야 좋았는데 이제 한 시간만 쉬어도 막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선택받은 자의 기쁨인 거야. 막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도 만나고 시간 쪼개서 저 사람도 만나고 막 쉬지 않고 막 사람 만나야지 내가 기뻤는데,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늘 내 옆에 있는 그 사람과 그냥 한 시간만 같이 있어도 한 사람 때문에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건 선택받은 사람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부럽지 않은 은혜예요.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한 게 안 부럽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람들의 부러움을 없애버리는 기쁨이에요. 부러웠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부러움을 걷어주시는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어떤 그 입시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유튜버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한 5년 전 영상인데 지금은 그 사람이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지만 그 유튜버가 저기 용인에 있는 외대부고를 나왔어요. 거기 공부 잘하는 아이들 다니는 학교인데 자기가 학교 다닐 때 천재들이 많았대요. 그래서 천재 이야기를 <laughs> 쭉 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천재가 있는데 수능을 앞두고 수능 전날에도 게임을 하더래요. 축구 게임을 막 하고, 걔는 자기가 지켜봤을 때 남들 막 6개월 전부터 준비해서 공부하는 것 한 달 전에 겨우 시작하고, 남들 이만큼 할 때 걔는 요만큼 하고 그런 친구고, 그 수능 날도 다른 사람은 체력 관리하고 뭐 온도 관리한다고 추우니까 파카 막 입고 오는데 걔는 반팔을 입고 왔는지 긴팔을 입고 왔는지 하여간 춥게 하고, 자기가 봤을 때는 뭐 수험생이 아니라 시험 감독관처럼 와서 시험을 봤대요. 그리고 이제 뭐 1, 2교시 엉망으로 보고 친구들과 같이 이제 외대부고 아이들 모여서 밥 먹는데 선생님이 그런 얘기 했대요. 1, 2교시 시험 본 거 밥 먹을 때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그러면 망친대요. <laughs> 나는 맞고 쟤는 틀리고 막 이런 느낌 때문에 밥 먹을 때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래서 친구들이 조용히 밥만 먹었대요. 근데 이제 그 친구 저 구석에서 혼자 가만히 먹고 있는데 자기가 참을 수가 없어서 가서 얘기해서 시험 잘 봤냐고 물어보니까 어려웠던 것 같대. 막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위로를 받았대요. 저렇게 똑똑한 놈도 어렵다 그랬으니까 이번 시험은 진짜 어려웠다고. 그래서 뭐 나머지 시험 다 보고 그 친구가 설렁설렁 이렇게 막 기죽어서 나오는데 걔가 만점을 받았대요. <laughs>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유, 그 사람이 벌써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가 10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고등학교 때 만난 천재를 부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하나님 앞에 또 택함을 받은 자는 예전에 부러워했던 거 안 부러워합니다.
기쁨이 다릅니다. 예수 믿고 아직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지 못하면 세상 사람들이 부럽죠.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한 게 너무 부럽죠. 나는 언제쯤 그런 은혜를 누릴까? 또 세상 사람 부러워서 도망쳐서 교회 왔는데 교회에서 또 부러운 사람이 막 생기는 거야. 저분은 어떻게 저렇게 잘 살까? 막 세상에서 부러워한 거 똑같이 부러워요. 그런 성도들 중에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거든요. 그러면 안 부러워요. 부러운 게 달라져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이 예전에 부러워했던 것을 안 부러워할 만큼 내 마음의 기쁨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게 어제 그 어렵게 목회하시는 목사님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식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기동 가서 맛있는 것 이렇게 사주면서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또 앉아서 뭐 얘기하다 보니까 한 3시간 동안 막 계속 <laughs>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너무 고생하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 아, 이제 그만 하라고 그런 얘기를 하신다는 거죠. 근데 사모님도 목사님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저희 좋아요. 저희 좋아요. 이렇게 지내는 거 좋아요. 그러니까 그럼 뭐 할 말 없지. <laughs> 좋다는데 모르는 거예요. 뭐 그 목사님 통해 들었는데 저희 명성교회 출신 목사님 중에 조치원에서 목회하시는 분이 계신데 거기에 여러 목사님들이 다 모였대요. 서울에서도 오고 전주에서도 올라오고 청주에서 내려오고 막 모여가지고 큰 교회 하는 목사님, 작은 교회 하는 목사님, 막 목사님 모여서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며 교제했는데 누가 누구를 부러워하는 게 이제 다른 거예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부러운 게 아니에요. 아, 저 목사님이 뭐 무슨 차를 탄다, 무슨 옷을 입는다, 무엇을 먹는다, 이런 게 안 부러운 거예요. 그냥 가서 갔다 와서 하는 이야기가, 아, 목사님이 열심히 하시네요. 아주 열심히 하세요. 그게 부러운 거야. 그래서 마음 가운데 나도 다시 열심히 해야지. 나도 다시 충성해야지.
이 기쁨이 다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기쁨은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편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예, 이 마지막 말씀의 기쁨은 믿음의 기쁨이에요. 평안히 눕고 잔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나를 오늘 밤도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는다. 믿음으로 기뻐하는 거예요. 몰랐던 기쁨을 누리고 나답지 않은 기쁨도 누리고 작은 것에서 기쁨을 누리고 세상 부러웠던 것도 다 잊어버릴 만큼 새로운 기쁨을 누리며 살고, 그러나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고 내 기쁨을 빼앗는 문제들이 남아있는데 자자. 오늘 밤 그래도 자자. 아유, 먹자. 어떻게 먹고 잘 수 있냐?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다. 믿음으로 기뻐. 아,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주의 은혜인데, 때마다 주님께서 기쁨 주셨는데, 내가 잘 버텨왔는데 아직 남아있는 이 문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이다. 아, 자자. 내일 하자. 주님께서 이렇게 부탁하셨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염려하지 말자. 자고 먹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뻐하며 살자. 여러분, 기쁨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큰일 납니다. 흔들립니다. 여러분이 세워왔던 집도 흔들리고 다 흔들립니다. 마음도 흔들리고 기업도 흔들리고 관계도 다 흔들립니다. 여러분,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떨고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그러는 거예요. 기쁨을 잃어버린 자리에는 슬픔이 찾아오고 화가 찾아오고 억울함이 찾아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범죄해요. 누구에게 범죄해요? 제일 먼저 나한테 범죄하고 나한테 함부로 해요. 내가 울도록 아파하도록 내버려둬요. 나한테 범죄하고 가까운 가족한테 범죄해요. 가족에게 상처 줘요. 셋째, 약한 자에게 범죄해요. 그러면 안 돼요. 우리 기쁘게 오늘도 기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 하나 부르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보주. 1절 다시요. 주 음성 외에는, 주 음성 외에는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주. 주 음성 외에는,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주. 기쁘고 기쁘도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주 없. 기쁘고 기쁘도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주. 기쁘고 기쁘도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노라 나 주께 왔사오니 보주옵소서. 기쁘고 기쁘고 기쁘노라 항상 기쁘노라 나 주께 왔사오니 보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쁨으로 견디어가고 기쁨으로 이겨내고 기쁨으로 승리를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